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전 세계 금융의 어떤 혈맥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SWIFT입니다.
네, 그렇죠. 200개가 넘는 국가, 11,500개 이상의 금융기관을 연결하는 정말 거대한 네트워크인데요.
맞습니다. 근데 이 SWIFT가 최근에 아주 큰 발표를 했어요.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자신들의 핵심 인프라에 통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이게 그냥 뭐 신기술 한번 써본다 이런 차원이 아닌 거죠.
그렇죠. 거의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온 국제 결제 시스템의 판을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신호탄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이 움직임에 대해 좀 깊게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SWIFT가 이제 블록체인 전문 기업이죠. 컨센서스하고 손잡고 개발 중인 공유 원장 기술. 이게 사실상 SWIFT의 역할 자체를 뭐랄까 재정의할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졌다고 봅니다.
역할 자체를 재정의한다.
예. 기존에는 그냥 은행 간 메시지만 전달하는 역할에 가까웠다면 이제는 실제 돈, 그 가치의 이동과 기록을 직접 처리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겠다는 거죠.
아, 메시지 전달을 넘어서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공유 원장 기술이 정확히 뭔지, 또 SWIFT는 왜 이런 좀 대담한 시도를 하는 건지, 그리고 이게 요즘 정말 뜨거운 감자잖아요.
네네, 스테이블 코인.
이것과는 어떤 결정적인 연결고리를 갖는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쩌면 여러분의 해외 송금 경험이나 관련 비즈니스에 직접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와, 듣기만 해도 스케일이 엄청나네요. 그럼 SWIFT가 구체적으로 뭘 발표했는지 거기부터 자세히 좀 볼까요? 핵심은 말씀하신 그 블록체인 기반 공유 원장, 이걸 도입한다는 건데 이걸로 제일 먼저 하려는 목표가 아주 뚜렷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바로 실시간 24시간 7일 국제송금 이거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해외로 돈 보내려면 뭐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며칠도 걸리고 수수료도 붙는데 이게 거의 즉시 처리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정말 혁명적인 변화가 될 수 있죠.
네.
현재 국제송금은 여러 중개은행들을 거치잖아요. 각 은행이 자기 장부 기록하고 확인하고 이게 복잡해요.
네, 맞아요. 복잡하죠.
메시지는 SWIFT로 가지만 실제 돈 흐름이나 장부 정리는 각자 해야 하는 그런 구조였죠. 여기서 이제 시간도 걸리고 수수료도 비싸지고 또 내 돈이 지금 어디쯤 가고 있나 알기 어려운 문제도 있었고요.
아, 그 불투명성 문제.
네. 근데 이 공유원장은 그런 문제를 아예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는 시도인 겁니다.
근본적으로요?
네. 비유하자면 거래에 참여하는 모든 은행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투명한 공동가계부를 같이 쓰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공동가계부. 비유가 확 와닿네요.
네, 거래가 생기면 즉시 원장에 딱 기록되고 모든 참여자가 동시에 이걸 확인하고 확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그 복잡했던 정산 과정, 그게 확 줄거나 아예 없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오, 각자 장부 쓰고 나중에 맞춰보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냥 하나의 장부를 다 같이 쓴다.
그렇죠.
근데 이게 그냥 아이디어 단계는 아니라고 들었어요. 이미 상당히 구체적인 협력이나 준비가 진행되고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이게 그냥 뭐 구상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블록체인 기술 기업 컨센시스랑 같이 프로토타입 설계를 마친 상태예요.
아, 프로토타입까지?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이 프로젝트에 이미 뭐 방코 산탄델, 뱅크 오브 아메리카, BNP 파리바, 시티그룹, HSBC, 소시에티 제네랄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전 세계 30곳 넘는 초대형 금융기관들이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30곳 이상이요? 와.
네. 초기 단계부터 참여해서 피드백도 주고 구현도 지원하고 있어요. 이건 그러니까 SWIFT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주요 플레이어들이 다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죠.
그렇네요.
단순한 기술 실험을 넘어서 실제 도입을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봐야 합니다.
와, 30곳 이상의 글로벌 대형 은행들이 참여한다니 이건 정말 판을 바꾸려는 움직임처럼 보이는데요. 그럼 이 공유 원장 시스템, 기술적으로는 어떤 특징들이 있길래 이런 혁신이 가능하다고 하는 걸까요? 그냥 블록체인 쓴다, 뭐 이 정도는 아닐 텐데요?
네, 그럼요. 몇 가지 핵심적인 기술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스마트 계약, 이걸 활용한다는 점이에요.
스마트 계약.
네, 이건 미리 정해둔 조건이 딱 맞으면 계약 내용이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프로그래밍된 코드거든요.
아, 자동으로요?
네, 예를 들어서 뭐 특정 서류가 확인됐다거나 아니면 특정 날짜가 되면 자동으로 돈이 지급되게끔 설정할 수 있는 거죠.
오,
이렇게 되면 거래 과정의 상당 부분이 자동화되고 실수할 가능성은 줄고 투명성은 훨씬 높아지겠죠. 그리고 뭐 규정 준수 확인 같은 절차도 스마트 계약에 넣어서 자동화할 수 있고요.
스마트 계약으로 거래 과정 자체를 자동화하고 효율화한다. 흥미롭네요. 또 다른 핵심 기술은 뭔가요?
두 번째는요. 규제된 토큰화 자산, 이걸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겁니다.
규제된 토큰화 자산. 좀 어려운데요.
네, 여기서 토큰화 자산이라는 건 실제 자산, 예를 들면 뭐 화폐나 증권, 부동산 같은 것들의 소유권이나 가치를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 가능한 디지털 토큰 형태로 만든 걸 말해요.
아, 자산을 토큰으로 만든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그 앞에 붙은 규제된 regulated라는 단어예요.
네, 규제된.
이게 그냥 비트코인 같은 일반 암호화폐랑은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규제 당국의 감독과 승인 아래에서 발행되고 유통되는 그런 디지털 자산들을 뜻하는 거죠.
아하, 감독이랑 승인을 받은 자산만 해당되는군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CBDC 있잖아요.
네, CBDC.
그런 거나 아니면 은행이 자체적으로 발행하는 예금 기반 토큰, 뭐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SWIFT는 바로 이런 규제된 디지털 자산들이 자기들 네트워크 위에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만들겠다. 이겁니다.
아하, 규제된이라는 틀 안에서 움직이는 토큰화된 자산. 이게 나중에 스테이블 코인이랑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겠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죠.
그럼 스마트 계약이랑 토큰화 자산 말고 또 다른 기술적인 고려 사항이 있을까요?
네, 나머지 두 가지도 중요한데요. 바로 상호 운용성 확보하고 기존 SWIFT의 아주 강력한 규제 준수 기준, 이걸 유지하는 겁니다.
상호 운용성, 그리고 규제 준수.
그렇죠. 상호 운용성은 아무리 좋은 신기술이라도 기존에 쓰고 있던 수많은 레거시 시스템이나 아니면 또 다른 종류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랑 매끄럽게 연결이 안 되면 소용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다 따로 놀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SWIFT는 이 새로운 공유 원장이 기존 은행 시스템은 물론이고 앞으로 나올 다양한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나 뭐 이더리움 같은 퍼블릭 블록체인이랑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유연한 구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를 위해서 다양한 네트워크랑 연결 가능한 클라이언트 솔루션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고요.
오, 기존 시스템과의 다리 역할도 하고 또 미래의 다양한 네트워크랑 연결까지 다 고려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제 준수는 왜 중요한 건가요? 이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당연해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SWIFT가 지난 50년 동안 국제금융계의 어떤 중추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거거든요. 자금 세탁 방지, AML이나 테러 자금 조달 방지, CFT 같은 국제 규제를 아주 철저히 지키는 신뢰성 높은 플랫폼이었기 때문이죠.
아, 그 신뢰성.
네, 이 신뢰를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기술 환경에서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건 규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전통 금융기관들이 이 새로운 시스템을 안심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핵심 요소인 겁니다.
그렇군요.
즉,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투명성은 가져오되 기존 시스템의 안정성과 규제 준수라는 강점은 그대로 가져가겠다. 이런 전략이죠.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야, 기술적인 특징들을 들어보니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한 티가 나네요. 근데 이런 엄청난 변화가 하루아침에 딱 결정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SWIFT 내부적으로 어떤 준비 과정이나 뭐 시대적인 배경 같은 게 있었을까요? 왜 하필 지금 이런 발표를 하게 된 건지 궁금하네요.
맞습니다. 이건 뭐 갑자기 나온 결정이 아니라 수년간 연구하고 실험한 결과라고 봐야죠. SWIFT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 또 위험성 이런 것들을 꾸준히 탐색해 왔습니다.
아, 계속 보고 있었군요.
네, 예를 들어서 이미 작년에 2025년 중으로 디지털 자산이나 통화거래에 대한 실제 환경 테스트, 그러니까 라이브 트라이얼을 진행하겠다고 공식 발표를 했었어요.
라이브 트라이얼이요?
네, 이건 그냥 실험실 수준이 아니라 실제 금융기관들이 참여하는 테스트를 의미하는 거죠.
와, 구체적이네요.
그리고 최근에는 컨센시스가 개발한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 레이어 2라고 하죠. 리네아라는 네트워크 상에서 SWIFT 시스템의 일부 기능을 on-chain, 그러니까 블록체인 위에 직접 기록하고 실행하는 기술 실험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도 있었고요.
On-chain 실험에 레이어 2 활용까지 상당히 구체적인 기술 검증 단계를 계속 밟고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레이어 2 기술을 쓰는 이유가 이더리움 mainnet은 수수료가 비싸고 처리 속도가 좀 느린 문제가 있는데 이걸 해결하면서도 보안성은 유지하려는 시도거든요. 이건 실제 대규모 결제를 염두에 둔 기술 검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내부적인 준비 말고 외부적인 요인? 예를 들어 뭐 경쟁 환경의 영향 같은 것도 영향을 좀 미쳤을까요?
아, 분명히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리플 같은 블록체인 기반 국제 송금 솔루션들이 막 나왔잖아요.
네, 리플 있었죠.
그리고 페이스북, 지금 메타죠. 거기에 리브라 프로젝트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논란을 일으키면서 기존 금융 시스템에 큰 경각심을 줬고요.
아, 맞아요. 그때 정말 시끄러웠죠.
네. 또 각국 중앙은행들이 CBDC 연구 개발에 막 속도를 내고 있고 USDC 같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 사용량도 엄청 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SWFT가 기존의 messaging 역할에만 그냥 머물러 있으면 미래의 가치 이전 네트워크에서 좀 소외될 수도 있다. 이런 위기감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위기감.
네. 그러니까 다가오는 디지털 자산 시대를 그냥 외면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중심에서 새로운 표준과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주도권을 계속 유지하겠다. 이런 전략적 판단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기술 도입이 아니라 이게 변화하는 금융 환경 속에서 SWFT 스스로의 어떤 생존, 그리고 미래 리더십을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이다. 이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얼마 전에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린 금융 컨퍼런스 사이보스에서 SWFT CEO 하비에르 페레스타소 발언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가 되겠네요. 그분이 이 공유원장 개념은 금융기관들이 결제 경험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릴 길을 열어줄 것이고 SWFT가 디지털 전환의 중심에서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 발언은 SWFT가 앞으로 다가올 미래 금융 환경에서 그냥 연결만 해주는 파이프 역할에 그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 단순 연결 이상으로.
네, 가치가 흐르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핵심 플랫폼 자체가 되겠다. 이런 야심을 보여준 거죠. 블록체인이랑 디지털 자산이라는 새로운 파도를 피하는 게 아니라 그 파도 위에 올라타서 항로를 이끌겠다. 이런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와, 선언이라. 자, 그럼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핵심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과의 연결고리입니다. SWIFT의 이번 발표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앞서 SWIFT가 직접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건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럼 어떻게 연결된다는 건가요?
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 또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SWIFT는 발행 주체가 아니에요. 은행도 아니고 중앙은행도 아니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아까 설명드렸던 규제된 토큰화 자산이라는 범주, 이게 바로 핵심적인 다리 역할을 합니다.
아, 그 규제된 토큰화 자산.
네, 이 범주 안에는 첫째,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 준비 중인 소매용이나 도매용 CBDC가 포함될 수 있고요.
네.
둘째, JP모건의 JPM 코인이나 HSBC가 홍콩에서 시범 운영 중인 EHKD처럼 상업은행이 자기들 예금을 기반으로 발행하는 토큰이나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은행 발행 스테이블 코인.
그렇죠. 그리고 셋째, 이게 아마 가장 파급력이 클 수 있는 부분인데 바로 미국 달러와 연동되는 USDC, 서클이 발행하죠. 또는 PYUSD, 페이팔이 발행하는 것들. 이런 것처럼 규제 당국의 라이선스를 받고 엄격한 감독하에 운영되는 민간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이 이 범주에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와, 잠깐만요. 그 말씀은 그럼 지금까지 주로 암호화폐 거래소나 뭐 DeFi 영역에서 쓰이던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는 전 세계 수천 개 은행이 연결된 이 SWIFT 네트워크 위에서 은행 간의 공식적인 결제 수단으로 직접 쓰일 수도 있다, 이 뜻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건 진짜 엄청난 변화인데요.
바로 그 점이 이번 발표가 가진 가장 큰 잠재적인 파급력 중 하나입니다. SWIFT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의 부상이 처음에는 어쩌면 기존 시스템을 위협하는 경쟁자로 보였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는 관점을 바꾼 거죠. 이들을 SWIFT라는 규제된 울타리 안으로 끌어들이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아, 울타리 안으로?
네, 쉽게 말하면 너희도 우리 네트워크 위에서 놀아라. 대신 우리가 만든 규칙과 표준은 따라야 해. 약간 이런 느낌이죠.
<laughs> 하하, 재밌네요.
이렇게 함으로써 SWIFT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혁신을 포용하면서도 자신들이 구축한 안전하고 규제를 준수하는 인프라를 통해서 미래 디지털 자산 시대에서도 글로벌 결제 표준 플랫폼으로서의 지위를 더 공고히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잠재적인 위협을 오히려 기회로 바꾸는 전략인 셈이죠.
이야, 정말 영리한 전략이네요. 그럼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들, 예를 들어 USDC 만드는 서클이나 PYUSD 발행한 페이팔 같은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SWIFT 네트워크에 합류하는 게 그들한테도 이득이 될까요?
아, 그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스테이블 코인들은 주로 암호화폐 생태계 안에서 쓰이거나 뭐 일부 핀테크 서비스를 통해서 제한적으로 활용됐잖아요.
네, 그렇죠. 좀 제한적이었죠.
근데 만약에 SWIFT 네트워크에 통합된다면 전 세계 수많은 은행 시스템과 직접 연결되는 효과를 얻게 되는 거예요.
와.
이건 마치 작은 시냇물이 거대한 강하고 합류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은행들이 이제 자기 고객들한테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새로운 국제 송금 서비스나 뭐 무적금융 상품 같은 걸 제공할 수 있게 되고요. 이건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 사례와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네, 그리고 또 SWIFT라는 신뢰받는 플랫폼을 통해서 유통된다는 사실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의 신뢰도나 합법성을 높여주는 효과도 가져올 수 있고요.
아, 그렇겠네요. 은행들 입장에서도 그동안 스테이블 코인 뭐 쓰고는 싶어도 규제나 기술 문제 때문에 좀 망설였을 텐데 SWIFT가 일종의 안전한 통로를 마련해 준다면 도입 부담이 훨씬 줄어들겠군요.
정확합니다. 은행들은 SWIFT가 제공하는 검증된 규제 준수 프레임워크 그리고 표준화된 기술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비교적 안전하게 스테이블 코인을 다룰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따라서 SWIFT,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그리고 참여 은행 모두에게 긍정적인 유인이 있는 이른바 윈윈윈 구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물론 이게 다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가정하에서 말이죠.
윈윈윈 구조. 자, 그럼 이 모든 거대한 움직임이 앞으로 우리 금융 환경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볼까요? 특히 한국의 금융 환경이나 기업들 또는 개인들에게는 어떤 시사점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한국에서도 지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소위 KRWC 발행에 대한 법제화 논의랑 기술 개발이 진행 중이잖아요.
네, 그렇죠. 논의 중이죠.
만약 미래에 한국에서 규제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고 동시에 SWIFT의 이 공유 원장 시스템이 활성화된다면 이론적으로는요, 한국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랑 미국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 예를 들어 USDC 간의 실시간 국제 결제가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랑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실시간으로요?
네, 지금은 원화를 달러로 환전하고 또 여러 중개은행 거쳐서 미국 은행 계좌로 보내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데 이 과정이 그냥 블록체인상에서 스테이블 코인끼리 직접 교환하는 걸로 대체될 수 있다는 거죠.
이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랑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SWIFT 네트워크 위에서 실시간으로 거래된다. 이건 정말 수출입 기업들 무역대금 결제나 개인들 해외 송금 방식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겠는데요.
비용 절감 효과도 상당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무역 결제 과정이 며칠 걸리던 게 몇 분, 심지어 몇 초 단위로 단축될 수 있고요. 중간 단계가 줄어드니까 수수료도 크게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와.
이건 기업들의 현금 흐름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소액 해외 송금도 훨씬 싸고 편리하게 만들 수 있겠죠. 물론 이걸 위해서는 뭐 각 나라 규제 조율이나 환율 결정 메커니즘, 기술 표준화 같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긴 합니다만.
네, 과제는 있겠죠.
네, SWIFT의 이번 움직임은 그런 미래로 가는 아주 중요한 디딤돌을 놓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글로벌 차원에서 보면요. SWIFT의 이런 행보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스테이블 코인 규제 논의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어요.
아, 규제 논의와도 연결되는군요.
네, 유럽연합은 이미 미카라는 포괄적인 암호자산 규제 법안을 만들었고요. 미국 의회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나 관리에 대한 법안 논의가 활발하거든요.
네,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인 SWIFT가 규제된 토큰화 자산, 특히 스테이블 코인을 포용하는 인프라를 만들겠다고 나선 건 굉장히 시의적절하고 또 의미심장한 거죠.
그러네요. 타이밍이 아주 절묘한데요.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SWIFT의 움직임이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권 편입을 더 빠르게 만드는 어떤 촉매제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이런 좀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SWIFT의 이 거대한 계획이 성공하기까지 넘어야 할 산이나 뭐 예상되는 어려움 같은 건 없을까요?
당연히 많은 도전 과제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역시 기술적인 문제죠. 전 세계 수천 개 은행의 그 다양한 시스템하고 이 새로운 공유 원장을 안정적으로 연결하고 운영하는 건 엄청나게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적 과제입니다.
네, 상상만 해도 복잡하네요.
특히 뭐 보안 문제나 대규모 거래 처리 능력, scalability라고 하죠. 이걸 확보하는 건 정말 중요하고요. 둘째는 규제 문제입니다. 각 나라마다 금융 규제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네, 다 다르죠.
특히 국경 간 스테이블 코인 거래에 대한 규제는 아직 명확하게 정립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아요. SWIFT 네트워크 위에서 다양한 국가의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될 때 생길 수 있는 법적, 규제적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국제적인 공조나 표준 마련이 꼭 필요합니다.
국제 공조 쉽지 않겠네요.
그렇죠. 셋째는 기존 시스템에서 전환하는 데 드는 비용과 저항입니다. 은행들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 기존 프로세스를 바꾸는 데는 정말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들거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변화를 관리하는 어려움도 따를 수 있고요. 과연 모든 은행들이 적극적으로 이 변화에 동참할지는 좀 지켜봐야 합니다.
기술 규제 그리고 전환 비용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장애물들이 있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SWIFT가 이 길을 가기로 결정했다는 건 그만큼 미래 금융 환경 변화에 대한 어떤 절박함과 의지가 강하다, 이런 증거겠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는 도태될 수 있다는 위기감, 그리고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미래 금융 인프라를 계속 주도하겠다는 야심, 이 두 가지가 결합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성공 여부는 아직 불확실하지만 그 시도 자체만으로도 이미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SWIFT의 블록체인 공유 원장 도입 계획, 그리고 이것이 스테이블 코인과 어떻게 연결되어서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혁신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봤는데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SWIFT는 컨센시스와 협력하고 또 30여 개 글로벌 주요 은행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실시간 국제 결제를 목표로 공유 원장 기술을 개발 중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기술의 핵심은 스마트 계약을 통한 자동화, 규제된 토큰화 자산의 처리, 기존 시스템 및 다양한 블록체인과의 상호 운용성 확보, 그리고 SWIFT가 원래 가지고 있던 엄격한 규제 준수 기준을 유지하는 데 있고요.
네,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자리 잡고 있다는 점.
그렇죠. SWIFT는 스테이블 코인을 위협이 아니라 기회로 보고 자신들의 네트워크를 통해 이들을 제도권 금융 시스템 안으로 끌어들여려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스테이블 코인에게는 주류 시장 진출의 발판을, 은행에게는 새로운 기술 도입의 안전 통로를, 그리고 SWIFT 자신에게는 미래 금융 인프라에서의 중심적 역할을 확보하는 그런 다각적인 효과를 노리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기술적, 기술적 난관은 존재하지만 성공한다면 향후 몇 년 안에 글로벌 금융의 판도를 바꿀 만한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 SWIFT의 구상이 정말 현실이 되어서 국경 간 돈의 이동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저렴해진다면요. 단순히 속도와 비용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사회와 경제에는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날까요? 예를 들어서 뭐 국경 없는 실시간 P2P 금융 서비스가 막 활성화될까요? 아니면 기업들의 글로벌 공급망 관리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까요? 이 새로운 금융 인프라 위에서 탄생할 혁신적인 서비스와 비즈니스 모델은 과연 무엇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그 상상의 시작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